어허. 정찰이나 한번 쏴, 쫙 돌아봐야 되겠다.
맞다.
야 마이나 빨리 일로 텔 타.
응.
너 안 죽었어.
쉴드 깨버려도 돼?
아니 아니. 야 너 너 진짜 죽을 뻔했어.
왜?
어, 어떤 애가 눈치채고 인도미 타고 인도미 타고 하울링하고 있었는데 너 운 좋게 살아남았어. 난 일,
인도미 스탯 너 어느 정도야?
어, 피, 피가, 아, 난 제대로 봤대. 피는 일 점 일, 십삼 엠이야.
십삼 엠?
어, 십삼 엠.
이오사인데?
거의.
이백오십 대네 일단.
와, 핑 죽이네. 네, 빌드 하나 보네. 빼야겠다.
야, 나 테크슈트 한 개만 주라. 나 인도미에요, 이게. 테크슈트, 테크슈트.
뺐다. 응, 내 그리핀 줘.
여기 소환해놨어.
잘했어.
나 테크슈트 좀. 테크슈트 있니? 없나?
아, 뭐야, 텔포가 없네.
이거 어떻게 덫이 안 걸렸지?
그냥 가자.
그리핀은 더 안 걸, 그, 그리핀은 더 안 걸리네.
음, 안 걸림.
그래? 진짜네?
근데 소형곰도 또 안 걸림.
어,
뭐야?
개사기.
이렇게 사귀었는데.
안돼, 빌드한다. 빌드 멈춰.
빌드요, 빌드요. 빌드 멈춰.
내가 볼 땐 런 뛴다.
빌드 멈춰.
내가 볼 땐 아케베 런 뛸 것 같아.
뭐 맞을까?
나 한금 아케베 간다.
어,
아케베 꼭꼭 가까 있어?
오.
일단 가보게.
네, 너의 친구다. 친구다. 음, 너의 친구도 온라인 있네. 쟤는, 쟤는 나 진짜 실력 못 봐주겠던데, 쟤.
어, 쟤는 말이 안 됨. 아니, 우리 집에 간프 두 마리를 꼬랐는데 아무것도 못 웃었다니까?
유부초밥.
그리핀 쟤 나 죽일 때 활강으로 죽인 게 아니라 그냥 때리는 걸로 죽였음.
유부초밥 되게 맛있어.
아니, 난 활강을 했는데 내가 안 맞았음.
와우. 맞아, 그거?
아니, 그 예, 사람이 안 맞았어.
사람이 안 맞았어?
아니, 나 그냥 아예 아무것도 안 타고 있었음, 그냥.
그거 맞아요, 그거?
나 맨몸이었는데.
어, 아닌 것 같음, 좀 많이.
그 활강 말고 그냥 손으로 때려갖고 잡았음. 걔나.
음,
근데 걔 피 너무 났던데? 도끼로 걔한테 내려 찍으니까 걔 바로 죽던데?
나 한 이, 한 두 대 맞아야 한 두 대 때려야겠지 하고 있었는데 원컵 났음.
야, 들어가니까 인도미 있다.
집에.
원펀맨이네 저 양반.
아, 야, 근데 난 근공이 넘기 때문에 테크검으로 인도미를 죽여버리겠어.
어, 역으로 죽죠? 테크건 뺏기죠? 거꾸로 깽뽕이죠?
우리 아까운 자원. 그래 우리
존나 유치했다. 아, 어, 아,
쉣, 걸렸어.
어, 피곤해.
였어.
아, 저 다섯 시간 잤음.
테크검
어, 나 열 시간 잤음.
배부럽. 그럼 어떻게 그렇게 발축 뻗고 잘 수가 있는 거지?
저요. 하려면 계속 하면 되잖아요.
난 어,
저는 오늘 같은 일 때문에 발축 뻗고 못 잠.
난, 나 어제 집 지키고 빌드하고 잤지. 어, 도도,
그러니까 난
저 밤샘이 양반이 한, 한 명 있어서 그렇구나.
아, 저 인간이 좀 많이 든든해 갖고.
아, 나 오늘 자고 그냥 새벽 할까?
아니, 그, 도도랑 인도도 할라 했는데, 생성이 안 됐어.
어.
고래비.
그러니까. 잠깐만 나 얼음 좀 입에 씹고 올게요.
어, 오케이.
아, 진짜. 우리 렉이 걸리는데 기분이 좋기는커녕 왜 이렇게 기분이 더럽지?
아,
터렛 쏠 때 렉 걸리면서 그런가? 뉴빙 울면 안 돼.
예.
뉴빙 온대요.
야, 회놈이
어? 집에 enemy?
잡았어.
그거 놓, 놓아주지 마.
어, 십오 다트 많다.
아, 이미 했군. 낚이면은 십오 씨씨 넣으려고.
원래 enemy 아니, 근데 얘 초보인 거 같은데? 나 그냥 enemy인 줄 알고 죽여버렸는데. 불쌍하네.
나 쟤, 나 죽었어. 놀러 간 것뿐인데, 나쁜 녀석. 나 진짜 잠깐 놀러 간 것뿐인데 왜 죽이는 거지?
에째레꾸.
공구구팔칠? 이라는 사람을 죽였어.
공구구팔칠?
응.
왜 익숙하지? 전체 치던 앤가?
제이케이아이인가? 라는 부족이에요.
케이이알은 아는데.
제이케이제이.
제이케이지. 어, 집에!
아,
집에!
니네지?
집에! 빨리!
enemy. 우리 가자.
우리가 뭘 어떻게 해.
뭐 일단은 방어라도 해드려야지 그러면. 그래 밖에 외부에 오는 걸 막아줘야지.
쟤 아.
내부면은 우리는 뭔 못해도.
혹시 네 분이?
내부래. 일단은 외부에서는 지키고 있자. 밖에 데미지 줘요.
뭐라고?
와 여기 밀렸네.
아 우리 헤비 터렛 또 빨리 비벼야 되는데.
여기서부터 아마 터렛 라인일 텐데. 어 뭐야? 어 역시 터렛 라인이구만.
어 뭐야?
아 팍!
그리핀 그리핀.
미, 오 카련! 이 새끼야.
잠시만, 디테일이 있나?
그리핀 그리핀.
텔포 어디 있어요?
여기 카련인데? 여기 근처에 방금 나, 나 카련이랑 눈 마주쳤음.
어 여기 밖 나도.
텔포 어디? 아이씨 뭐야, 안에 있어?
아니 밖에.
밖에 있음 이거.
아니 말고 우리
우리? 카련, 카련 건데 어 에너미로 된.
이름이 에너미.
부수지 마 잠깐만. 님 부수지 마 봐봐.
왜?
카련이 저 들어온 거예요?
어.
부셔 그거 그러면은. 방금 카련 그리핀 한 마리 죽였어.
텔포 어디가 어, 어, 어떻게 까는 거야?
일단 밖은 우리가 지키자.
강제 스냅?
그거 강제 스냅인데? 텔포 안 깔림!
강제 스냅이야?
민트의 골 저 개새끼.
이걸 뭐 어떻게 해달라고?
강제 스냅이라고 마, 말해.
이게 뭐 어쩌라고? 뭘 적어달라고? 싫어.
그리핀 활강 소리 뭐야?
우리 우리 우리.
우, 아 우리 활강 안 했어 아무도.
어 그래 나도 하영 아닌데? 나 가만히 있었잖아. 나 동생 뭐 해주고 있었는데? 나 입구 밖에서 때리고 있을게.
아니요?
이게 뭔 개판이란가. 얘네들이 먼저 쳐들어왔네.
야 그럼 너도 그냥 가. 동맹끼리 그냥 다
슈리케 한 장이다. 개 쓸데없네.
호텔하고 못 부수고 있는 것 같은데?
아 노래 꺼야겠네. 나 노래 듣고 있네.
이거 강제 스냅이야.
강제 스냅이라고?
가야지 그러면. 좀 이따가 나중에.
나 일단 그리핀 타고 안쪽으로 들어가 볼까? 죽는지 안 죽는지?
죽어 죽어.
그래? 사람이 먼저 죽.
나 방금 그리핀 타고 들어 그냥 조금 무리하면서 들어갔다가 그리핀 피가 살짝 좀 줄었어. 입구에 사실 꽤나 많이 밀려갖고 그렇긴 한데.
아니 이거 가- 강제 스냅인데.
걔네 강제 스냅이야?
아니 이거 아니 갑자기 집 뒤에 텔포 깔렸어. 아니 진공관 옆에 텔포 안 깔린단 말이야.
근데 깔렸다고?
야, 그럼
어.
그럼 바로 신고해. 야, 산,
잠시만.
나야 유빙.
아 일단 맞고.
난 막자 유빙.
야, 일단 캡처는 해야지. 캡, 캡처 먼저 해.
녹화하고 있어. 녹화하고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녹, 아, 녹화는 빼박이지.
아 오케이 나이스. 로카는 빼박이지.
어, 그리핀! 뭐야, 못 나갔네.
뭐야 뭐하는겨. 유빙 우리는 칼 나 유빙 여기 유빙. 유빙 우- 너 지금 어디 가냐 근데.
나, 이, 뭐, 어디에 뭐 있나 확인한.
다 얻었어요?
일단 그리핀은 죽이긴 죽여야
저 그리핀 빼와봐요. 제 거.
아니, 쟤네 저번에도 글리치 쓰더니 이번에도 glitch야?
아이 카렌 이거는 믿어줬더니. 공룡 다 먹힘?
싫어.
소울터미널에 안 부쉈을 텐데 아마. 소울터미널 있죠?
개발이라는 건 없어. 싫다고. 싫다고.
오케이.
동생아, 싫다는 거야.
싫어. 나 이제 너랑 말 안 해.
맞아.
다시 말 이거 한 번 더 말 안 할게.
한번 더 찍고.
유빈 우리는 카렌 내 쪽으로 가자.
어, 뭐? 쟤네 집?
우리는 카렌 아니 우리는 좀 카렌 집 앞에서 아마 그리핀 몇 마리 나올 것 같거든.
아, 근데 우리 집도 봐야 돼.
맞네.
지금까지 부정명 바뀐 거 없어.
집 안에 있다고요?
그 안에 있다고?
그 사람 텔 아니야? 아닌가? 뭐지?
뭘 깜짝아 이씨. 에잉. 뭐야 백섭.
어, 뺐어.
대강님.
그 인도미 안에 일단 넣어요.
Yes.
여기도 있다.
나 왜 불러?
아니 개강.
어.
지금 공격 왔어.
아 이거 갑자기 우리 집 뒤에서 화면 스피너 날라오고 그러는, 그리고 간포도 날라오는데 이거 강제 스냅 아니야 이거? 아니 텔포 텔포인 것 같은데 내가 볼 때.
누가, 누가?
사람텔, 사람텔은 아니고?
카련.
카레? 나 우지 먹었는지.
그래도 여기 뜨잖아.
유빙 여기 치고 있- 나 다시 여기 있어봐.
링
네.
생각해보니까 우리 집에도 디테일이 디테일.
아니 우린 디테일 아니야. 내가 다 부쉈어.
근데 왜 투표하고 쓰냐니까? 학교는
강제 스냅? 근데 강제 스냅을 썼다 그래도 거기 어떻게 들어가요?
들어올 수야 있는데. 그렇네. 어떻게 들어오냐 이거?
글리치 아닌 방법이 없는데?
아니 프테라 타고 사람이
강제 스냅을 글리치.
피아타고 안 떨어졌나?
사람이 안, 안 죽을 리가 없는데.
하련 이 새끼들.
얘네들 도대체 참 의문이네.
하련 이 새끼들 지금 문제 많다잉.
우리 우리 터렛 필터로 지금 그거 해봐요. 다운풀로 바꿔봐요. 어디서 날라오나 보자. 아니 이 화력을 사람이 견디기는 좀 아니거든?
아, 그렇게 하지. 아이씨, 산에서 아껴 맞다.
음.
그리핀. 아, 제이케이제이네. 열심히 해. 기대만큼.
내가 찍은 게 아닌데.
아.
어, 우리 원소 아니다.
아, 피. 아니, 어떻게 집안까지 들어갔대?
나도 몰라.
실드 켜 있었잖아.
맞네? 우리 쉴드 있었는데?
뭐가요? 어?
실드 있었는데 안, 안으로 어떻게 들어와?
글린치밖에 없네 그런 방법은.
쉴드 구 분 전에 부서졌는데?
그러면 안쪽에서 미리 부수고 들어갔다는 거 아닌가?
구 분 전에? 그럼 글리치지.
앞에서 앞에서 시선 끌고 뒤에서 부쉈다는 거 아니야?
디테일 찾아봐.
아니, 직전 정리했었대.
그 사람만 한 번 더 찾아와요 그러면 일단은.
디테일 내가 다 찾았어.
봤어 또.
어, 찾아. 아직 멀었어.
내가 오늘 오자마자 삼십 분 동안.
이거 중요한 건 우리도 디테일을 생각해야 돼.
우리도 진짜 생각해.
어, 씨발 그러네. 우리 디테일 생각해야 되네.
아, 근데 근데 디테일이 거의 다 카렌 거에서 카렌이만 털면 문제될 게 아무것도 없어. 카렌이만 털면 돼. 어?
아 뭐야, 우리 텔 우리 텔 부셔졌네.
뭐?
영동.
어.
공동거리.
명동 꾹꾹 깎아.
우구가가.
어떤 새끼가 부셨어. 죽여버릴 거야.
유빙 잘가.
<laughs>
너 부순 거 아니야.
뭘 깜짝아.
잠시만. 나, 나 오비에스 녹화가 켜져 있었어.
어.
오십 분 동안 지금 돼 있거든?
오비에스 쓰시는구나.
일단 오늘 카른부저 공격 가는 걸로.